네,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네, 오늘 일 나왔고요. 나와서 뭐 콜을 하나를 잡았다가 지금 바꿔치기를 했어요. 우선은 카카오 프리미엄 콜로 송도 힐스테이트 레이크 이 차 가는 거 삼만 칠천육백 포인트 사만 칠천 원 잡았다가 이제 손님한테 전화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떴어요. 명품관에서. 네, 이매동 칠만 원? 그럼 이매동 칠만 원 가는 게 낫습니다. 어차피 송도를 갔다가 인천대 입구역까지 빠져나오는 시간이면은 이매동을 도착하고도 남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저는 요거 이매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매동 태영 아파트가 어디였더라? 아무튼 뭐 이매동이 이매동이겠죠. 뭐 이매역 근처여도 뭐 거기서 뭐야 경강선도 있고 버스도 많으니까 서현이랑 판교 이런데 바운드 넓게 보면서 콜 잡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매동부터 오늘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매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이매동, 네, 이매동인데 야탑도 가깝고 판교도 가깝네요. 여기 앞에서 버스를 어느 쪽으로 타냐에 따라서, 네, 판교로 가냐 이매로 가냐인데 저는 망설이지 않, 아니, 판교로 가냐 야탑으로 가냐, 가냐 둘 중에 하나죠. 저는 절대 망설이지 않아요. 지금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건너 여기 바로 야탑 판교잖아요. 나는 안 망설여요. 여기서는 망설일 이유가 없어요. 나한테는. 난 무조건 판교로 가요. 유스페이스 쪽으로. 예. 그게 답이에요. 어차피 여기서 이제 버스만 타면 십 분이면 넘어가니까 뭐 판교 넘어가면 열 시면 뭐 내 맘에 드는 거 하나 뜨겠죠 뭐. 예. 안 뜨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예. 저는 일단은 오랜만에, 예, 정말 오랜만에 분당을 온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은 뭐지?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나 분당을. 어, 진짜 언제 왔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내가. 아무튼 우선, 예, 버스를 타고, 예, 판교 유스페이스 쪽으로 넘어가면서, 예, 다음 걸 좀 잡고 영상. 예, 연어입니다. 우와, 광교 삼만 육천 원. 예, 또 뜨고, 예, 뭐가 떠요. 뜨긴 뜨는데 나는 일단 비싼 거 갑니다. 비싼 거. 고림동. 고림동 되게 오랜만에 가네. 오늘 오랜만에 가는 데만 가는데 예언마을 코아루가 어디지? 좀 느낌이 쎄한데 일단 가봐요. 뭐 고림동이 고림동이죠. 옆에 유방동 있고 뭐 근처에서 하나만 물고 나오면 돼요. 예, 어렵지 않습니다. 진짜 어렵지 않아요. 예. 갔을 때 내 거 하나만 잘 잡고 나오면 돼요. 오만 육천 원 고림동 여기서 삼십오 분? 삼십오 분 정도만 가요. 삼십오 분? 넉넉히 잡아도 사십 분이면 갈 거예요. 예. 우선은 갑니다. 판교 여기 콜 그래도 오늘 목요일이고 열 시 타이밍이라서 그런지 콜이, 콜이 제법 떠요. 제법 뜨고 동천동 뭐 프리미엄 자꾸 떠.
에, 일단 나는 가요. 고림동으로 갑니다. 고림동 가서 하나만 잘 물고 나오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가서 뒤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laughs> 그러면 고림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연어입니다.
야, 여기는 내가 아는 고림동이 아니에요. <laughs> 아까 콜 잡고 나서 손님하고 통화하는데 손님이 저한테 먼저 그러더라고요. 제가 만 원 정도는 차비로 더 드릴게요 이러더라고요. 난 그래서 무슨 얘긴가 했거든요. 예, 만 원 팁으로, 예, 차비를 더 받을만 해요. 지금 여기. <laughs> 어, 여기, 여기, 와, 아무것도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laughs> 아무것도 없고, 지금 버스는 한 이십육 분 뒤에 와요. 이게 막차 같아요. 이게 막차인데 저거를 기다리느니, 여기, 하, 이거 진짜 미치겠네, 여기. 여기 누가 공유키 같은 거 버려놓은 거 없나? <laughs> 버려놓고 타고라도 나가고 싶은데, 일단 공유 킥보드나 자전거 있으면은, 예, 버려놓은 거가 있다고 하면은 일단 나가긴 해야 돼요. 나가야 되는데, 내가 생각한 고림동은 이쪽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버스를 보니까 이 버스가 지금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음, 김장장 쪽으로 나가요. 뭐 버스만 타면은 진짜 금방 나갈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씨. 역북에서 송도 칠? 택시로 쏠까? 가고 싶은데? 너무 가고 싶은데 택시가 잡힐까? 근데 여기에? 역북동 이일삼 다시 십오? 멀려나? 역북동이면 여기 어딘데? 여기, 여기, 여기 어딘데? 이쪽인데? 택시 타면 금방 가겠지? 한 십오 분? 음, 고민되네. 역북동에 콜이 좀 있나봐요. 저거 송도 가는 거 칠만 원이 안 빠지는 거 보니까. 어? 내 근처에서 반월동? 예요? 어허. <laughs> 야, 아무튼 우선은 일단 여기 좀 빠져나가면서 생각 좀 하고요. 네, 다음 콜 잡고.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이거 송도 아까 떠있던 거 그냥 잡았어요. 잡았고 잡으니까 이게 지역 대리예요. 지역 대리고, 어, 업소에서 불러준 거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하니까, 예, 업소 그 지역 대리에서 일단 택시 잡고 다시 전화를 달라고 해서 택시를 잡아놓고 다시 전화해서 손님 번호 풀고, 예, 손님한테 전화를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그 업소 사장님이 불러주신 것 같아요. 이름 붙을 거. 그래서 아무튼 일단 송도, 예, 갈게요. 예, 어차피 여기 들어올 때 차비도 좀, 예, 받았고 한 거 그냥 퉁치고 그냥 빨리빨리 나갈게요. 그러면은 일단 송도 가서, 예, 다시 영상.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송도 신도시가 아닌 송도 라마다 동춘동으로 왔어요. 예. 손님 여기 이제 저기 어제 송도 삼 교 넘어, 넘으려고 하는데 삼경인 타고 쭉 나오는데 손님이, 예, 갑자기 라마다 쪽으로 가주세요 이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난 thank you, 개 thank you. 어차피 그린워크 삼 차 갔어도요 이쪽으로 넘어오려고 했었거든요. 예, 개 thank you. 그리고 여기 딱 도착하자마자 프로그램을 딱 켰는데 영종도 하늘도시, 하늘도시 이만 칠천 원. 예.
여기 파크레인? 네, 거기서 뜬 것 같았어요. 근데 그게 그냥 바로 날아가네요. 기사님들이 쉬운아홉 명? 어, 제법 있네. 열두 시가 넘었는데 이제 콜 한번 지금쯤이면 이제 나오긴 할 거예요. 나오긴 할 것 같으니까 얼른 하나 찍고 나가죠 뭐. 밖으로 나가든 영종도 가든, 예, 난 상관없어요. 이미 오늘 이미 한 이십만 원 찍어놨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아직 나쁘지 않아요. 영종도 딱 잡고 들어갔다가 한 번 더 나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영종도 솔직히 지금 들어가면요 죽기 딱 좋아요. 진짜 죽기 딱 좋아. <laughs> 목요일이어도 죽기 딱 좋은. 예. 우선은 저는 여기 라마다 바로 앞에 안 있어요. 저는 저 위로 살짝 올라가 있어요. 옥련동까지 콜을 좀 봐야 되니까 일단 조금 올라가서, 어차피 여기서 카카오는 저한테 콜 안 줍니다 이제. 예. 코, 카카오는 마음 비우고 로지 콜마너 위주로 조금 콜 좀 볼게요. 그러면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은 영종도 운남동 가는 거나 잡았어요. 근데 착지가 약간 좀 수상해요. 예. 약간 이상한데 일단은 요거 갈게요. 예. 사만 원. 예, 지금 여기 옥련동 로타리 쪽에 있었는데 바로 앞에서 떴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운남동 가서 영상 다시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운남동 도착했는데, 야, 여기 진짜 인천대교 나오자마자 바로 우회전, 우회전 해서 가는데요. 예. 어, 여기거든요, 지금. 손님 집은 여기 바로 안쪽. 예. 여기 바로 안쪽. 여기 안쪽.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단독주택용지. 요거, 요거, 요 집. 예, 요 집이고, 나는 이제 여기 나와서, 이제 여기서, 지금 여기가 공유 모빌리티들이 아예 못 들어오는 쪽이에요, 여기는. 그래가지고 우선 나는 여기 앞에 운남동 저기 이편한 있거든요. 이편한까지 안 가고 여기 앞쪽만 가도 아마 잘하면 디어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해서 그거를 타고, 예. 어, 어디로 갈까? 하늘도시? 여기서 하늘도시 가나 운서, 운서동 가나 뭐 저는 비슷비슷한데, 예. 아는 기사님이 놀재요, 나보고. <laughs> 친한 기사님이 놀재요. 그래가지고 저는 운서로 갑니다. 운서로 가서 좀 놀다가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첫 콜 칠만 원, 두 번째 콜 오만, 오만 육천 원에다가 팁 만 원 받았고, 그리고 세 번째 콜 아까 저기 용인에서 그 택시 탄 거는 만 사천 원 나왔어요. 만 사천 원 나왔고, 거기 출발지 도착해서 출발을 하는데 거기 사장님이 얼마에 오셨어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칠만 원에 왔습니다 하니까 택시까지 타고 왔죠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팔만 원을 주셨어요. 예, 출발지에서 팔만 원 해서 만 원 더 받았어요. 만 원 더 받았고, 그리고 오는 거 사만 원. 그러면 얼마지? 대충 한 이십오만 원 언저리 찍은 것 같네요 오늘. 예, 택시비는 뭐 만 사천 원 쓰긴 했지만 그래도 아까 아, 고림동 거기 여, 가면 안 되겠더라고요. 안 되겠더라고요.
안 되는데요. 예, 너무 위험해요. 진짜 까딱하면 열한 시 한 이십 분 정도까지는 버스가 막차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버스가 저희 용인 터미널로 나가더라고요. 예. 근데 그, 그 상황에서 제가 그 뭐라고 해야 돼? 예. 그 버스가 이십 몇 분 남은 상황에서 그거를 기다렸다가 버스를 타고 나가도 되죠. 예, 물론 되는데 그걸 타고 나가게 되면은 콜을 잡을 수 있는 시간을 다 놓쳤을지도 모르고 빨리빨리 그냥 일단 송도로 가긴 했는데 그 송도 가는 게 착동까지 돼서 라마다로 떨어진 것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와, 라마다 <laughs> 진짜 콜이 뜨긴 했어요. 라마다에서 제일 크게 자동 받았던 거는 위례 경유 잠실 육만 원. 예, 그거는 콜만원으로 조-, 자동 주는데 과감하게 넘겼습니다. 예, 그거 넘겼고, 그리고 용산 보광동 가는데 삼만 원. 그리고 뭐 인천 삥이야 뭐 물론 뜨니까 송도 가는 거 뭐 이만 원 정도, 예, 다 빠지고, 송도 신도시 가는 거 이만 원 정도에 빠지고, 아무튼 콜은 뜨긴 했는데 기사님이 아까 처, 제가 처음에 갔을 때 오십 몇 분 계셨잖아요. 갑자기 구십 명까지 <laughs> 올라갔었어요. 순간 기사님이. 어, 야, 쟤는 뭔 깡따구로 여기서 불법 유턴을 하고 저러고 가고 있지? 칠성사이다? 정신 나갔네. 아무튼 이제 오늘 저는 여기서 마감하고요. 네, 여기서 슬슬 운서 넘어가서 조금 놀다가 들어가야겠네요. 네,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만 마감하고 들어. 오, 여기도 빨간 불도 큰일 뻔했다. 처음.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